피지샘 증식증은 쉽게 짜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기면 자연히 없어지는 일은 없기 때문에 이것은 레이저나 아니면은 프렉사 등으로 치료를 하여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평촌 라마르티비의 김하중 원장입니다. 여드름인 줄 알고 얼굴에 뭐가 난 것을 짰는데 아프기만 하고 짜지지가 않았다? 비립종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비립종과 피지샘 증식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립종이란 피부 표면에 위치한 일 밀리미터 내외의 노란색 혹은 흰색 작은 주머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속에는 각질이 차 있습니다. 이것을 비립종이라고 합니다. 비립종은 흔히 원발성과 속발성으로 나뉘는데요. 자연적으로 생기거나 어떤 외부 자극에 의해서 생긴 것으로 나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연적으로 생기는 원발성 비립종은 전 연령에서 생길 수 있으며, 속발성 비립종은 화상이나 외부 충격, 그런 자극에 의해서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비립종은 딱히 증상은 없습니다. 가렵거나 통증은 없고요. 그냥 미용적으로 문제가 될 뿐입니다. 그래서 일 밀리미터 내외 정도의 사이즈의 반짝반짝한 동그란 그런 주머니가 발생하면 그것이 비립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손으로 짜도 짜지지는 않습니다. 치료는 간단합니다. 바늘이나 탄산가스 레이저, 프렉사 등의 레이저로 구멍을 내서 면포 압출기 등으로 짜내면 됩니다. 점 제거와 여드름 압출, 이거 두 가지가 합쳐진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립종과 마찬가지로 피부 부속기 질환입니다. 피부 부속기 중에 피지샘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피지샘이 정상보다 사이즈가 커져서 피부 표면에 약간의 배꼽 모양으로 드러나는 것을 피지샘 증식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지샘 증식증은 쉽게 짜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기면 자연히 없어지는 일은 없기 때문에 이것을 레이저나 아니면은 프렉사 등으로 치료를 하여야 합니다. 개수가 많을 경우에는 약물 치료도 있기는 한데, 약물 치료의 효과는 완전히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피지선을 억제해주는 레이저로 알레그로라는 레이저가 있는데, 이것도 약물과 마찬가지로 피지샘을 억제해주기 때문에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역시 주의해서 시술을 받아야 합니다. 간단합니다. 일단 시술할 부위를 결정하고 마취크림을 바르거나 마취 주사를 맞은 뒤에 씨오투 레이저나 프렉사 레이저로 시술 부위를 깊게 파내는 것입니다.
비립종 같은 경우는 방문하시기 전에 여드름이라고 억지로 짜다가 포기하고 오시게 되면은 피부가 상처가 많이 남게 돼서 그게 좋지 않은 방법이기 때문에 그냥 발견 즉시 병원에 와셔서 상담하시면 좋겠고요. 피지샘 증식증 같은 경우는 아주 깊이 파내야 되기 때문에 깊숙한 흉터가 남을 수 있는 그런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술 후에는 자외선 차단을 잘 해주셔야 되고 재생 테이프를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비립종 같은 경우는 뭐 제거가 힘들기는 하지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제거하다 보면 좀 감자 캐는 듯한 그런 재미가 있어서 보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비립종은 뭐 잘 보이진 않겠지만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피지샘 증식증은 제가 이제 볼에 하나 있어서 그게 아주 스트레스를 줬었는데 몇 번 제거를 해도 제거가 되질 않았어요. 그래서 예전에 같이 일했던 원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아주 이제 깊은 마취를 하고, 그러니까 주사기로 주사 마취를 한 뒤에 흉터가 생겨도 좋으니 무조건 깊게 파달라 이렇게 부탁을 해서 깊게 파서 제거를 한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아주 작은 흉터가 남아 있습니다. 저는 비립종이 생기면 뭐 스스로 제거합니다. 그 피지샘 증식증 같은 경우는 깊은 레이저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셀프로 제거를 할 수는 없는데, 비립종 같은 경우는 면포 압출기 들고 바늘 들고 얼굴에다가 바늘로 찌르고 압출기로 짜면 되기 때문에 셀프로 하고 있습니다. 아, 참을만 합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유익한 정보를 들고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평촌 라마르티비의 김하중 원장이었습니다.